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우리는 어제까지 신약성경 마가복음을 상고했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구약성경 에스겔서를 상고하겠습니다. 에스겔서는 다니엘서와 마찬가지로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던 중에 일어났던 계시의 말씀이고요. 에스겔서는 전체가 48장으로 되어 있고요. 내용을 크게 보면 두 덩어리로 나눌 수가 있는데, 앞에 전반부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계속해서 상세하게 지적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징계를 내린 이유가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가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징계를 하셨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실 것을 예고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33장 1절에서 20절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은 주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주신 개인적인 소명, 부르심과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7절 말씀에 보면 인자야 내가 너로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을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해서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요. 8절과 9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개인적인 경계의 말씀을 하십니다. 8절에 보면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정녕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 길에서 떠나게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피를 네 손에서 갚을 것이다. 9절 말씀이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할 것이다. 다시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선지자의 사명을 주시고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해서 말씀을 전했는데 유다 백성들이 듣지 않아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면 그것은 그들의 책임이고 에스겔의 책임은 없다, 그런 말씀이고요. 그러나 만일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주신 말씀을 에스겔 선지자가 파수꾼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서 유다 백성들이 돌이키지 않는다면 돌이키지 않는 유다 백성들은 그 백성대로 망하고 그 핏값을 에스겔 선지자에게서 찾겠다고 하는 이 경고의 말씀입니다. 파수꾼의 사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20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치 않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에스겔 선지자를 파수꾼으로 세우시고 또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받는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징계하시는 것은, 그리고 본인들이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라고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듯이 반항하듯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의도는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시고 또 그들의 죄에 대해서 징계를 하셨지만 하나님의 본심은 하나님께서 비록 그들에게 징계를 하셨지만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와 사는 것이라고 가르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그 민족의 파수꾼으로 세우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을 이 민족을 위한 파수꾼으로, 전 세계의 영혼들을 위해서 파수꾼으로 세우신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는 단지 믿는 자들의 모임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통해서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복음 밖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파수꾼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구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각자의 은혜와 은사와 직분을 주신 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파수꾼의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경고하신 말씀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백성들이 듣지 않으면 그것은 에스겔의 책임은 없습니다. 백성들의 죄입니다. 그러나 에스겔 선지자가 말씀을 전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죽는다면 그것은 분명히 에스겔 선지자의 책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생명의 복음을 전하지 않아서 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는다면 그것은 교회의 책임입니다. 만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로부터 복음을 듣지 못해서 죽는다면 그것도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일 열심히 전했고 교회가 열심히 복음을 전해도 듣지 않아서 그들이 죽는다면 그것은 그들의 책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파수꾼으로의 사명을 분명히 감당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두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라고 하는 파수꾼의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서 2장 7절 말씀을 통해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기로 했습니다. 2장 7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를 주께서 영혼의 파수꾼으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과에 대해서 집중하게 된다면 우리는 큰 부담을 갖게 될 것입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는 파수꾼으로서 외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듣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고 듣지 못한 자는 듣지 못한 것에 대해서 또 깨닫지 못한 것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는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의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기를 내 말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 말을, 우리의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먼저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를 통해서 아직도 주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파수꾼의 사명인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를 파수꾼으로 부르신 주여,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내 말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주여, 우리에게 언제나 파수꾼의 사명을 잊지 않게 하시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